안녕하세요. DRAW NOW입니다. 오늘은 지난 영상에 소개해드렸던 Vectornator 앱의 인터페이스에 대해 설명할게요. 먼저 설치한 앱을 실행합니다. 앱을 설치하신 분들이 계신다면 같이 실행해주세요. 앱을 실행하면 4개의 탭과 함께 홈 화면이 나오는데요. 여기에서 새 문서를 만들 수 있고 업데이트된 최신 뉴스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먼저 갤러리 탭은 모든 문서를 볼 수 있는 공간으로 상단의 연필 모양 아이콘을 누르면 작업한 문서를 선택할 수 있고 선택한 문서를 지우거나 다양한 포맷으로 저장하고 내보낼 수 있습니다. 플러스 버튼을 누르면 다양한 크기의 템플릿이 나오는데요. 새로운 문서의 이름을 설정할 수 있고 문서의 방향을 가로와 세로로 바꿀 수 있고 특정 템플릿을 빠르게 검색해서 찾을 수도 있어요. 왼쪽 불러오기에서 사용자가 원하는 사이즈를 직접 지정해서 만들 수도 있습니다. 클라우드에 있는 파일을 불러오거나 사진첩의 이미지를 불러올 수도 있어요. 또 카메라로 직접 찍은 사진도 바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 밖에도 여러 종이 사이즈들과 HD 사이즈부터 8K 사이즈까지 다양한 해상도의 템플릿이 있어요. 또 핸드폰, 타블렛, 데스크탑 등 여러 디바이스의 사이즈가 제공되고 아이콘 작업이 가능한 사이즈도 있어요. 마지막으로 트위터, 페이스북, instagram 등 여러 소셜의 프로필 사이즈와 유튜브의 썸네일까지 유용한 템플릿이 많이 있어요. 용도에 따라 템플릿을 골라 사용할 수 있어요. 다음으로 뉴스 탭에서는요, 앱의 최신 뉴스 소식과 튜토리얼을 볼 수 있어요. 세 번째 업적 탭에서는 사용도가 높은 사용자에게 메달을 주고 성과를 공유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 설정 탭은 폰트를 불러오거나 앱을 사용하면서 생긴 오류나 버그를 알려주거나 원하는 기능을 요청하는 메시지를 보낼 수 있는 창이 있습니다. 그럼 새 문서를 만들고 인터페이스를 소개해 볼게요.
이곳이 작업을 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먼저 왼쪽 상단에 있는 게 내비게이션 바인데요. 톱니바퀴 모양의 캔버스 탭은 캔버스의 여러 설정을 변경할 수 있고 타블렛 펜의 설정도 변경할 수 있습니다. 내보내기 버튼은 다양한 형식으로 파일을 저장할 수 있고 옆으로 나침반, 실행 취소, 되돌리기 버튼이 있고 마지막 버튼으로 내비게이션 바를 펼치고 닫을 수 있습니다. 다음은 오른쪽 상단의 탭들을 설명할게요. 먼저 스타일 탭은 도형의 면과 선의 색상을 변경하고 다양한 스타일을 변경할 수 있는 탭입니다. 다음 정렬 탭에서는 위치, 크기, 회전, 뒤집기, 순서, 정렬 등 다양한 변화를 관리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경로 탭에서는 개체를 합치거나 자르고 앵커 포인트를 변경할 수 있는 탭입니다. 네 번째 레이어 탭에서는요, 새 레이어를 만들 수 있고 레이어를 잠금하거나 해제하며 관리를 할 수 있습니다. 레이어를 swap하면 해당 레이어를 이미지로 내보내거나 복제하거나 삭제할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가져오기 탭은 사진 앨범의 이미지를 불러올 수 있습니다. 다음은 화면 왼쪽 중간에 위치한 툴바입니다. 툴바는 개체 선택, 도형 또는 텍스트를 생성하는 모든 도구가 있는 툴이에요. 툴바에 있는 도구들은 설명할 내용이 많아서 다음 영상에서 따로 다뤄볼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는 툴바의 도구 설명과 애플 펜슬을 그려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오늘도 DRAW NOW!